푸른색 올림픽 단복을 입은 선수들이 밝은 표정으로 여의도 공원을 향해 갑니다.
진짜 멋있는 가수들도 많이 오고 해서 너무 보고 싶어요. 가수들 노래 부르시고 하는 거.
한일 월드컵 때부터 익숙한 노래 챔피언이 울려 퍼지며 올림픽 스타들을 반깁니다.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K-팝 가수부터 트로트의 전설 김연자 씨까지 다양한 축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선수들도 축제를 마음껏 즐겼습니다.
현무 아저씨, <laughs> 비인기 종목인데도 약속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인연이 된다면 또 뵈러 갈게요.
국민 대축제에는 윤석열 대통령도 참석해 선수들의 땀과 노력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우리 국민들께 정말 큰 기쁨과 용기와 자신감을 불어넣어 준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파이팅! 네. 우리 또 열심히 싸워준 대표 선수들 파이팅! 네.
이번 올림픽에서 우리 선수단은 금메달 13개로 종합 8위를 차지하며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특히 20대 초반의 젊은 선수들이 긍정적인 에너지로 과정을 중시하는 새로운 팀 코리아 문화를 정착시키며 성적 이상의 감동을 남겼습니다. 국민들의 뜨거운 성원을 받은 태극전사들은 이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 다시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유쾌한 도전을 이어나갑니다.
진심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근대오종에 도전하고.